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티비의 양영태입니다. 오늘은 시월 십사일 월요일이 되겠습니다. 이 북한이 국경선 부근 포병부대에다가 완전 사격준비 태세를 갖췄다고 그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다시 한번 무인기 도발하면은 무인기를 다 격추하고 뭐 어떻게 하겠다, 뭐 이런 또 협박입니다. 이들이 하는 상투적 수법은 협박입니다. 그러나 무서워서 그들이 감히 하겠습니까? 신원식 이 안보실장이라든가 국방부 장관 김용현 장관은 다른 분들하고 다릅니다. 과거에 김관진 장관하고 똑같은 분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이제는 아주 단호합니다. 그리고 한미일 핵 확장 억제 그룹을 윤석열 대통령이 이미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것이 크게 전략적, 전술적 또는 여러 가지 면에서 아주 우세한 안보 지형을 만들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북한 인민군 총참모부가 아, 어저께 국경선 부근, 어, 그저께 국경선 부근의 포병연합부대와 중요 화력, 어, 임무가 부과된 부대들에게 완전 사격준비 태세를 갖추라고 작전 메시지를 하달했다고 조선중앙통신이 발표를 했습니다. 에, 이 통신에 따르면 국방성 대변인은 전시 정원 편제대로 완전 무장된 팔 개의 포병여단이 에, 어저께 스무 시까지 사격 대기 태세로 전환하고 각종 작전 보장 사업을 완료하라 라는 내용의 총참모본부에 작전 예비 지시를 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무인기가 또다시 국경을 넘었을 때를 대비해서 대상물을 타격하고 그로 인해서 무력 충돌이 확대될 상황까지 가정해서 각급 부대에 철저한 대처 마련을 하라, 이렇게 지시했습니다. 또 통신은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수도 평양에 대한 대한민국의 중대 주권 침해 도발 행위로 인해서 일촉즉발의 엄중한 군사적 긴장 상태가 조성되고 있다, 이러면서 한국발 무인기의 우리 국경 및 수도 상공 침범 추가 도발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예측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게 자작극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게 지금 관측된 에, 무인기 도발입니다. 무인기라는 거는 에, 이게 지금 평양의 아주 흉흉한 민심 때문에 에, 많이 이 김정은 세습체제에 대해서 저항을 한다고 그렇게들 에, 탈북민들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디서 쏘아 올렸는지 이거 자체를 모르고 있습니다.
통신은 조선인민민주주의공화국 평양에 대한 대한민국의 중대 주권행위를 용서하지 않겠다는 예의 허풍을 떨고 있습니다. 김여정 부부장은 다음 날인 십이일 담화로 한국 군부는 주범 또는 공범의 책임에서 벗어나기 힘들 것. 이자는 말하는 투가 여성답지 않게 아주 악마적 발언을 아주 일삼고 있습니다만은 그 발언에 대해서 누구 하나가 이렇게 공포를 받거나 공포를 느끼거나 할 대한민국 국민은 아마 한 명도 없을 겁니다. 국방부는 입장문을 내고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북한이 반성은커녕 우리 국민까지 겁박하려고 적반하장이다. 이러면서 북한 당국은 국제적으로 망신스러운 오물쓰레기 풍선부터 중단해야 한다. 그러면서 국민 안전에 위해를 가한다면 그날이 바로 북한 정권의 종말이다. 분명히 경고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 대한민국은 아주 확고한 의지로 지금 일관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대한민국 국민에게 손괴를 가한다면 추호도 용서치 않고 정권을 붕괴시키겠다라는 소위 정권 붕괴의 시나리오가 나왔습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